맘마 먹자. 앉아, 승헌이 여기 의자 앉아. 의자 앉아서 맘마 먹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잘했어. 맘마 먹자. 맘마 줄게. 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뜨거워. 아, 뜨, 뜨. 뭐 하는 거야, 지금? 의자에 앉아있어. 의자에 앉아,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이거 봐봐요. 나비야.
응, 옳지.
나비야. 아빠 이거 봐봐요.
음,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와 오려라. 오려라.
아,
다른 걸로 변신할 수 있는데. 이렇게도 변신할 수 있어요, 아빠.
음,
이렇게 해요.
아, 승헌이, 아, 맘마, 아, 아.
짠!
아이고, 맛있어.
짜란.
의자에 앉아.
아빠 이거 봐봐요.
의자에 앉아야지, 의자에.
아빠 이거 봐봐요. 아빠 이거 봐.
어. 의자에, 의자에 앉아. 승헌이 의자 앉아서 맘마 먹자. 의자 앉아. 의자 앉아. 의자 앉아, 의자.
이거.
어, 의자에 앉아, 의자. 의자 앉아. 여기 있자. 여기 앉아. 맘마 먹자. 음, 거기 의자에 앉아.
으, 으,
음, 의자에 앉아.
으,
어, 의자에 앉아야 주지. 의자에 앉아야 맘마 주지. 어, 의자에 앉아. 음, 의자에 앉아. 이리 와. 아니, 공 말고. 승헌아, 공 말고 의자에 앉아. 어, 맘마 먹을 때는 공 치우고.
이제 빨간색만 남았지?
앉아. 승헌이 앉아. 맘마 먹고 공놀이 하자.
빨간색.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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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앉아.
강훈아, 이거 빨간색 어디 갔어?
앉아.
몰라.
어, 의자에 앉아. 의자에 앉아서 먹자. 어, 의자에 앉아서 맘마 먹고 공놀이 하자. 어, 의자에 앉아. 여기 있네, 의자. 아니, 의자. 빨리 와.
응?
어디 봐. 빨리 와, 승헌이 맘마. 음, 공 줘. 음, 공, 밥 먹고 공놀이 하자.
응?
알람 끄고, 세연이. 엄마. 아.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앉아야지, 여기에. 여기 앉아.
왜 껍질 벗어?
음.
영양 입고.
여기 앉아. 응, 앉아. 옳지.
아빠 이것 봐봐요. 아빠 이거 봐봐. 그래.
음, 맘마.
들어가는 거.
음, 아이고 맛있어.
벗어. 봐봐.
맛있어? 맛있으면 이쁜지. 아, 앉아, 앉아, 앉아. 의자에 앉으라니까. 아, 아이고 맛있어. 음, 안, 어, 공, 공. 음. 밥 먹을 때는 공 가지고 노는 거 아니지? 공은 나중에 밥 먹고. 아, 의자에 앉아, 의자. 승헌이 의자에 앉아. 의자 어딨어, 의자.
그래. 그래.
승헌아, 의자 어딨어? 의자에 앉아, 의자. 어, 아니, 공 나중에. 공 나중에. 어, 이거, 이거. 아이고, 그거, 그거. 밥 먹고. 밥, 의자 앉아. 밥 먹자. 밥, 어, 밥 먹고 놀자, 아빠랑. 음. 아, 아이고, 어, 잡았다. 아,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왜 밀어요? 아빠 왜 밀냐고.
아,
오늘부터 양말 안 신는다. 오늘부터 양말 안 신는다. 봐라, 봐라.
음.
오늘부터 양말 안 신는 거야.
아이, 맛있어. 음, 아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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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 어차피 양말 벗고 하잖아, 그죠? 근데
승헌아, 승헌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앉아, 앉아. 아, 의자에 앉아. 그렇지, 의자 앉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춤추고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는 양말을 벗었을 때고 양말 벗었을 때 너무나 거잖아.
으이샤.
안 쓰고 아무데나 신발 먹을래?
자.
야, 네가 아까 만들던 왕딱지 만들다고 왕딱지. 그거 나중에 만들.
재현이 이제 갈 시간이야. 애 데려다 주라 빨리. 가방 매.
아이고야.
데려다 주라고.
어.
이리 와, 재현이.